어떤 영적인 싸움의 일부로 해석하더라고요. 작은 뿔이라는 개념을 통해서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설교의 아주 핵심적인 통찰 중 하나예요. 이 작은 뿔이라는 건 다니엘서 전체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도 나오는 개념인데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하는 아주 교만하고 강력한 세력, 뭐랄까 적그리스도적인 힘을 상징하거든요.
아, 그 작은 뿔이요.
자료는 다리오 왕의 금령, 그 배후에 바로 이 작은 뿔의 역사가 있었다고 보는 겁니다. 단순히 다니엘 한 사람을 제거하는 걸 넘어서서 당시 바벨론, 그러니까 메데바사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전체를 이번 기회에 완전히 뿌리 뽑으려는, 자료 표현을 빌리자면 유대인의 씨를 말리려는 숙청이었다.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거죠.
와, 그럼 이건 유대 공동체 전체가 엄청난 시험대에 오른 거였군요. 아니, 딱 30일만 참으면 되는데 이런 유혹이 왜 없었겠어요?
당연히 있었겠죠. 자료는 이걸 마치 에덴 동산에서